오늘 제가 드리블로서 어떤 시야를 보는지 이거 잘 1쿼터 때 찍어봤는데 똑같이 그렇지 이거 씨. 제가 이제 고개를 어떻게 돌리면서 어떻게 등지고 하는 게 다 보일 거야 아마. 저의 시점으로 한번 또 축구도 재밌게 보시고 또 어떻게 보는지 또 여러분들 많이 습득이 될 거예요. 아무튼 저도 한번 또 잘 해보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내가 산을 뛰었는데 내가 맨날 기본적으로 뛰는 코스거든? 걸었어. 힘들어서. 이게 몸이 마탱이 가고 있구나. 조기축구 가서 열심히 뛰어서 다시 체력 올려야겠다. 연휴 기간에 운동을 한 번도 못했어. 빵!
운동에 진심이시네.
댓글에 막 그런 거 많았잖아. 1인칭으로 좀 보여달라. 하고 이게 또 나중에는 또 요거 시점으로만도 편집이 될 수도 있고, 아무튼 또 재밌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와, 씨. 미스.
이거 못 나오게 해야 돼.
야.
나와 이렇게.
아.
오케이, 안 가, 안 가. 오케이. 여기 라인 좀 더. 여기 라인.
오케이.
거기도 나 따라왔어. 저렇게 지금 윙백이 나를 잡겠다고 바짝 붙잖아. 그럼 어떻게 돼? 내가 아까 막 장난으로 사이드에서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지. 그 타임 맞춰서 한번 나갔다가 그냥 쫓아올 거 아니야. 그때 돌아 뛰던가, 나와서 볼 한번 잡고 리턴 주고 뛰던가, 뛰는 척하고 나온다가. 근데 그 움직임 한 방에 그냥 떨어지잖아. 강약 조절을 해야 되는데 너무 붙어버리면 전 지키기가 너무 쉬운 거야. 와, 이거 잘하네. 볼을 다 찼던 친구들이라서 젊으니까 힘듭니다.
이거 봐야 돼, 같이. 이거 신경 써야 돼.
그냥 한 대 툭.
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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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그냥 너 거야. 우와. 맞았어, 맞았어. 저 안 맞으면 들어갔다 저거. 야, 난 헤딩을 못하잖아 어차피. 똑같이. 고치 이거 씨. 감차. 오케이. 중간. 괜찮아? 팔꿈치 맞아가지고. 오케이. 들어와! 미들, 미들. 만들어.
와. 와. 와.
오늘 캠 처음 찍어봤는데 잘 찍혔는지 모르겠네요, 형님.
마지막 슈팅은 뭐죠?
슈팅 뭐 매일 차는 거 아니에요? 요즘 안 나와서 그렇지 요즘 원래 이렇게 찹니다 항상.
그거. 아, 그래요?
항상 저렇게 차는 거고, 이벤트로 지금 더우니까 반바지 중독 6부, 중독 6부 저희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두 분, 이번 두 분 쓴다. 오랜만이니까 두 분 댓글 선물 드릴게요. 그리고 또 오늘 캠 처음 사용해봤는데 또 자리별로 해갖고 좀 설명하면서 또 센터포드 보시는 분들이나 사이드 보시는 분들이 제 플레이 보고 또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생동감 있게 또 여러분들 달려주신 거 많이 찍고 다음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 끝.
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